여러분들의 어휘력을 100배 upgrade 시켜주는 핵잼 어원 연상법, 어휘의 판도라의 상자를 열어주는 명품 특강, 영포자 영단어 7번째 강좌가 되겠습니다. 이 강좌에서는 기초 단어를 활용을 해서 중급 어휘, 고급 어휘까지 여러분들의 long-term memory를 작동을 시켜드립니다. 명품 단어 암기 3계명이죠. 첫 번째 단계에서는 그 단어의 기본 의미를 먼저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두 번째 단계에서 다의어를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기본 의미, 중심 의미를 이해하시면 다의어는 아주 쉽게 정복이 됩니다. 세 번째 단계에서는 동의어 유의어를 암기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어휘학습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단어 암기를 잘 못하는 이유를 아셔야 돼요. 어떤 학생은 나는 머리가 나빠, 머리가 나빠서 암기를 못해, 그런 학생들이 많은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단어 암기는요, IQ 문제가 아니라 바로 여러분들이 암기하는 방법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선생님이 속 시원하게 이 암기법을, 단어를 암기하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귀에 쏙쏙 들어오고 머리에 콕콕 집어넣어주는 영포자 영단어. 오늘의 대표 단어는요, 바로 convict, conviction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의 특급 비밀을 대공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요, 이 win, 이 vic이라는 어근이 바로 win, 이기다, 승리하는 의미를 갖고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그리고 오늘은 동의어 강의를 많이 해드릴 텐데요. 근데 필수 동의어 one은 뭐냐면 감방, 감옥입니다. 독해에서 워낙 많이 나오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단어 시험 문제도 다 많이 나왔던 필수 동의어들입니다. 두 번째는 죄수, 재소자, 기결수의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의 동의어, synonym. 세 번째는 유죄 판결을 내리다라는 매우 중요한 단어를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게 마법의 어근이죠. win, vic, win, vic입니다. 이거는 이기다, 승리하다 의미로 쓰이는 단어인데요. 여러분들이 convict이라는 단어와 vindicate라는 단어가 완벽한 반대말이라는 걸 혹시 아시나요? convict과 vindicate라는 단어가 완벽한 반대말입니다. 그 이유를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Convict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con은 강조를 의미하는 표현이고요. vic은 뭐다? 이기다라고 그랬죠. 근데 이것은 법정 용어로 쓰이는 단어예요. 법정 용어로. 그럼 우리가 재판에서 만약에 검사가 변호사를 이겼다. 그럼 어떻게 돼요? 유죄를 선고하는 개념이 되겠죠? 명사형으로 쓰이면 기결수 또는 재소자 또는 죄수의 의미로 쓰이는 단어인데요. 이 vindicate라는 단어는 이제 무죄를 입증하는 거예요.
무죄를 입증하는 겁니다. 그럼 이거는 법정에서 당연히 변호사가 검사를 이겼다가 되겠죠. vindicate라는 단어는 이 win은 뭐다? win, 이기는 겁니다. 이 dic이라는 단어는 여러분들 dictionary가 뭐예요? 사전을 의미하는 말이죠. 말한다라는 얘기예요. 변호사가 뭔가 논리적으로 얘기를 해서 검사를 이겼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vindicate라는 단어의 의미가 무죄를 입증하다 또는 뭐뭐의 정당성을 입증하다의 의미로 쓰이는 매우 중요한 고급 어휘가 되겠습니다. Convict과 vindicate라는 단어가 이런 의미가 생긴 배경을 먼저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럼 오늘의 영단어죠. Convict이라는 단어부터 find a sentence of guilty, 유죄 판결을 내리다라는 이런 단어까지 원어민의 암기법인 영어식 사고방식을 활용을 해서 아주 쉽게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콕 집어넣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convict이라는 단어죠. con의 의미는 뭐다? 강조, 완전히를 의미하는 말이고 vic이라는 단어는 이기다라고 그랬죠. 근데 ex-convict 그러면 전과자가 되는 건데요. 이 단어의 기본 의미는 뭐냐? 재판에서라는 얘기, 재판에서. 재판에서 누가 이겨요? 검사가 변호사를 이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 단어의 동사적인 의미는 유죄를 선고하다. 명사적인 의미는 바로 죄인, 기결수, 재소자의 의미로 활용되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예문을 보시면은요. Convicted murderer. 이 murderer라는 단어가 뭐예요? 살인자를 의미하는 말이죠. 유죄 판결을 받은 살인범이라고 해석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죠. Escape convict 그러면 탈출한 죄수, 기결수가 되겠죠. Conviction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 이제 con은 뭐냐면 강조, 완전히를 의미하는 말이고요. vic은 뭐다? 이기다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 단어의 기본 의미는 경쟁에서 싸워서 뭔가를 이긴다라는 개념이 이 단어의 기본 의미가 되겠습니다. 핵심 다의어 conviction이죠. 핵심 다의어 conviction. 경쟁 등에서 이기는 개념인데요. 첫 번째 의미입니다. 재판에서 이 단어가 사용되는 환경이 재판입니다. 법정에 있는 재판이에요. 재판에서 검사가 변호사를 이기면 뭐다? 유죄 판결, 유죄 선고가 되는데요. 그런데 그냥 어떤 논쟁에서 상대방을 이겨요. 그럼 상대방을 뭐 하는 거예요? 설득하는 개념이죠. 그럼 이런 설득하는 방법이 뭐냐면 논쟁에서 상대방을 이길 수 있는 어떤 신념, 확신이 있어야지만이 설득을 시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단어의 세 번째 의미가 바로 신념 또는 확신의 의미로 활용되게 됐던 것입니다. Conviction, 핵심 다의어죠. 첫 번째 의미가 뭐다? 유죄 판결, 유죄 선고. 두 번째는 설득. 세 번째는 뭐요? 신념, 확신의 의미로 활용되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예문을 보시면 그 여자는 이 theft라는 표현이 뭐예요? 절도를 의미하는 말이죠. 이게 절도를 한 previous는 이전의라는 얘기예요. conviction, 절도 전과가 있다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예문이죠. Strong conviction 그러면 강한 신념, political conviction 그러면 정치적 신념, moral conviction 그러면 도덕적 신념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예문을 보세요. Not true, 그렇지 않아 이런 얘기예요. 사실이 아니야 라고 그 여자가 얘기를 했죠. 어떻게 얘기를 했습니까? With conviction, 아주 확신을 가지고 자신 있게 확신을 가지고 얘기를 했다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영어의 고수로 만들어주는 synonym 시간이죠. 감방 감옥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방 감옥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들의 특징을 한번 머릿속으로 그려보시면서 이 단어들을 암기를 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입니다. Prison, 물론 쉬운 단어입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단어인데요. 보세요. 여기서 이 pris라는 단어의 어원이 바로 prehend가 됩니다. Prehend. 의미가 뭐예요? 어원이 take라고 그랬죠? 잡아두는 개념이 되는 겁니다. 잡아두는 개념이 되죠. 선생님이 prehend라는 단어를 이미 설명을 했던 적이 있는데요. Pre는 앞이라고 그랬죠? 이 hand를 손, 손으로 연상하라고 그랬죠? 앞에 있는 손을 이렇게 잡는 개념이에요. 잡는 개념이라고 연상을 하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단어의 기본 의미는 다 잡다, 잡다. Take의 비유적인 의미 뭐 머릿속으로 잡으면 뭐라고 그랬어요? 생각하다라고 그랬죠? 첫 번째 의미부터 봅시다. 범인을 잡으면 뭐요? Apprehend라는 표현이 체포하다가 됩니다. Arrest라는 표현이 있죠. 모르는 것을 머릿속으로 잡아요. 그럼 뭐요? 당연히 이해하다가 되겠죠? Comprehend랑 동의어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시험을 생각을 해요. 막 시험을 생각을 해요. 그럼 뭐요? 두렵죠? 그래서 이 단어가 바로 두려워하다, 염려하다 의미로 쓰이는 표현이 apprehend이라는 표현입니다. 이게 pris라는 단어를 이해하시면 이런 고급 어휘들이 저절로 암기가 된다는 얘기죠. 어쨌든 이 단어의 기본 의미는 뭐다? 죄인을 잡아두는 곳. 바로 뭐다? 감옥을 의미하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예문을 보시면은요. violence, 폭력 사건이 발생했다라고 그랬죠? 어디에서? 교도소 내에서. 언제? 지난 밤에. 이게 발생하는 단어가 이게 break out, erupt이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여러분들 이게 erupt이라는 단어가 바로 break를 의미하는 걸 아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in은 ex죠. Ex니까 뭐가 돼요? 아웃의 개념이라고 그랬죠. 어원이 똑같은 겁니다. 야는 라틴어고 야는 뭐요? 순수한 영어에 불과한 것입니다.
두 번째 jail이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jail이라는 단어는 이 gaol이라는 단어에서 back formation의 형태로 바뀐 겁니다. Gaol, jail, jail, gaol, gaol, jail 이렇게 바뀐 거예요. 그래서 gaol의 back formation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gaol을 요거를 가, 감, 오를 오, 옥으로 연상하시라는 얘기예요. 가, 오가 있죠? 여기다 미음하고 기역을 붙이면 어떻게 돼요? 가올, 감옥, 가올, 감옥, 가올, 감옥, 가올, 감옥, 가올, 감옥 이런 식으로 연상법을 암기하시면 됩니다. 어쨌든 간에 jail은 뭐예요? 감옥이에요. 이 gaol이 뭡니까? 감옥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gaol이라는 단어에서요. 어떤 단어가 탄생하느냐면 똑같은 G에서 이 guilty라는 단어가 탄생을 하는 겁니다. Guilty가 뭐예요? 감옥에 가는 사람은 뭐가 있다? 죄가 있다. 유죄의, 유죄의. 어휘가 이런 식으로 바뀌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Gaol, 감옥이죠? Guilty. 감옥에 가는 사람은 죄가 있다. Guilty. Gaol, guilty. 이런 식으로 연상을 하셔야 됩니다. 예문을 보시면은요. 죄수 몇 명이 뭐다? 그 감방 바깥으로 깨고 나왔다라는 얘기네요. 그럼 당연히 뭐요? 탈옥을 했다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cell이라는 단어, 매우 중요한 단어죠. 여러분들이 cell이라는 단어를 처음 접했을 때 뭘로 암기했어요? 세포로 암기했죠. 여기 지금 세포가 있는 겁니다. 그럼 이 하나하나의 단위를 작은 방이라는 의미로 이 단어가 발전을 하게 됩니다. 이게 수도자들의 작은 방을 의미하는 말이에요. 이게 종교 문화의 영향을 받은 단어가 되겠죠. 그런데 이런 작은 방에 죄인을 집어넣으면 뭐가 돼요? 감방이 되는 게 바로 cell이라는 단어입니다. 세포라는 단어에서 수도자의 작은 방이라는 개념에서 감방의 의미까지 의미가 진화를 하게 되는 거예요. Evolution을 하게 된다는 얘기죠. 여기 보세요. Padded cell 그럼 뭐가 되느냐면 이 깜빵에다가 패드를 댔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정신병원에서 환자가 막 자해를 하죠. 정신병원에서는. 그래서 정신병원에서 환자의 자해를 막기 위해서 벽면에 패드를 댄 방을 padded cell이라는 말을 쓰는 겁니다. 여러분들 여기 또 뭐가 있어요? Cell이 있죠? Cell이 있죠? 이 방이 바로 건전지를 의미하는 표현이에요. 이런 작은 cell에다 뭐요? 전기를 충전해 놓았다는 얘기예요. 이게 파나소닉 cell이네요, 이게요. 어쨌든 cell의 의미는 뭐다? 감옥, 또 건전지의 의미로도 활용이 되더라. 예문입니다. Cell의 기본적인 의미는 매우 작은 방이라고 그랬죠? 이게 tiny windowless cell. 그러면 아주 작고 창문도 없는 방을 의미하는 표현입니다. 두 번째 표현을 보시면은요.
20명이 넘는 죄수들이, 20명이 넘는 죄수들이 뭐 crush 돼가지고 뭐 into 작은 아주 어둡고 어두운 cell, 깜빵 안에 막 쑤셔 넣었다 이런 얘기예요. 네 번째입니다. Penitentiary라는 단어가 나왔죠? Penitentiary, penitentiary. 여러분들 여기서 pen이라는 단어를 집중을 하시면 됩니다. Penitentiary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들 pen, pen이라는 단어는 여러분들 축구에서 우리 페널티킥이라는 게 있죠? 이때 penalty라는 단어가 바로 처벌, 형벌을 의미하는 표현이에요. 보세요. 그래서 이 penal이 바로 형벌의 의미로 쓰이는 단어고요. Pen이 pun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punish가 뭡니까? 처벌하다가 되겠죠? Punishment는 처벌이 되는 겁니다. Pen, penal, pun. Pen, penal, pun. 이해되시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tent라는 단어를 알아두셔야 돼요. Tent. 여러분들이 tent라는 단어는 take, 잡다라는 얘기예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content라는 단어가 뭡니까? 내용이죠. 책의 내용은 뭡니까? 처음에 content가 나오죠. 목차를 의미하는 말이에요. 이 책에서 다 잡고 있는 내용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용이 되는 것이고요. 또 모든 것을 다 잡았어요. 자기가 가지고 싶은 것을 다 가지면 뭐가 돼요? Content 의미가 그래서 만족하는 의미로 활용되게 되는 것입니다. 이해되셨죠? 예, 그럼 penitentiary라는 단어의 기본 의미는 뭐예요? 처벌을 하기 위해서 죄인을 잡아두는 것을 의미하는 말이에요. Pen이 뭐다? 처벌을 의미하는 것이죠. 처벌을 하기 위해서 죄인을 잡아두는 곳, tent, take의 개념이라고 그랬죠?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바로 penitentiary라는 표현이 이런 감옥, 교도소를 의미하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단어 하나 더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Detention이라는 단어는 당연히 뭐가 되겠어요? 구금이 되겠죠? 구금이 되겠죠? 보세요. Tent가 잡아둔다라는 얘기예요. 이때 de는 사실 강조를 의미하는 표현입니다. 그런데 detention이라는 단어가 방과 후 학교에 남게 하는 것도 역시 detention이라는 말을 쓰는 겁니다. 이게 학교가 끝났어요. 그럼 학생을 보내야 되는데 안 보내고 뭐야? 더 잡아둔다라는 얘기예요. 더 잡아둔다. 이게 방과 후 학교에 남게 하기를 우리는 detention이라는 말을 쓰는 겁니다. 어쨌든 penitentiary의 의미는 교도소, 감옥의 의미라는 얘기입니다. 약어로 그냥 pen만 써도 교도소, 감옥이 되는 겁니다. Pen만 써도. 그러니까 이거를 다 생략하고 pen만 써도 된다는 얘기예요. 예문을 보시면은요. 근데 chapel이라는 단어가 뭐냐면 교회를 의미하는 말이에요. 교회. Chapel이라는 표현이 교도소 교회를 의미하는 말입니다. Criminal court 그러면 형사법원이라고 번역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두 번째 예문을 보시면은요.
Sentence라는 표현은 문장이죠. 판사의 문장을 우리는 뭐라고 그래요? 선고라고 하는 겁니다. 선고라고 하는 거죠. 12개월을 선고했다는 얘기예요. 12개월을 깜빵에 잡아두라는 얘기죠. Detention의 의미가 바로 구류가 되는 것입니다. Young offender, offender의 의미가 뭐예요? 범죄자가 되겠죠. Institution은 바로 기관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Young Offender Institution 그러면 소년원으로 번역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소년형, 소년원, 구류 12개월의 형을 선고하는 것을 이렇게 영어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그들은 나에게 이것 때문에 detention을 할 수는 없다는 얘기예요. 이것 때문에 나를 방과 후에 남으라고 하지는 못할 것이다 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Detention, de를 뭐로? the로, tent는 뭐다? 잡아두는 개념이라고 그랬죠. 학교가 끝나고도 더, 더, 더 잡아두는 것을 뭐라고 그래요? 방과 후에 학생을 남기기가 되는 겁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Lock up이라는 표현은 너무나 쉽죠, 여러분들. Lock의 의미가 뭐예요? Lock. 잠그는 개념이죠. Up은 강조를 의미하는 말입니다. 여러분들 eat up이라는 표현이나 burn up이라는 표현에서 up의 의미는 위로 올라가는 의미가 전혀 없죠. 만약에 rise up 그러면 뭐예요? 위로 올라가는 의미예요. 그죠? Up이라는 단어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본래 의미, 올라가는 의미가 있고 두 번째는 강조의 의미예요. Eat up 그러면 뭡니까? 완전히 다 싹싹 하나도 남기지 않고 먹는 거예요. Burn up이라는 것은 뭡니까? 하나도 남기지 않고 싹 태워버리는 거예요. 이 burn이라는 게 태우다 의미죠. 강조입니다. Lock up 그러면 완전히 잠근다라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문을 완전히 잠가서 죄수를 가둬두는 것을 우리는 lockup, 교도소, 구치소, 유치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문을 보시면은요. 여러분들 intelligence chief이라는 표현은 정보부의 책임자를 의미하는 말입니다. 이전에 과거의 정보부 책임자는 바로 solitary라는 게 뭐예요? 혼자라는 얘기, 혼자. Confinement이라는 표현은 감금하고 구류하는 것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어디에서요? Lock up에서. 교도소에서. 어디에 있는? 서울의 교회에 있는 교도소라는 얘기죠. Outskirts라는 표현은 교회를 의미하는 말입니다. 서울 교회의 교도소 독방에 혼자서 있는 거니까 뭐예요? 독방에 있었다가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죠. 이 up the river라는 표현이 바로 뭐냐면 to prison을 의미하는 말이에요. 하나의 idiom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관용적인 표현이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보세요, 여러분들. 강을 뭐에 비유를 했습니까? 여러분들 강에 빠졌어요. 그럼 빠져나올 수가 없는 곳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때 강이라는 단어를 우리는 교도소로 이렇게 원어민들이 비유를 해낸 겁니다. 그래서 sent up the river Send up the river 그럼 뭐요? 교도소로 보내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Send up the river 그럼 뭐다? 교도소로 보내는 개념이에요. Up the river 뭐요? To prison. 교도소로 이런 얘기예요. 예문을 보시면은요. 바다를 오염시킨 사람은 누구든지 뭐요? 깜빵으로 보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Go up the river이 나와 있죠. 깜빵으로 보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을 영어의 고수로 만들어주는 synonym. 오늘은 죄수, 죄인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설명을 하겠습니다. 죄수나 죄인은 과연 죄수나 죄인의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에는 어떤 특징들이 있을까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라는 얘기예요. 보세요, 여러분들. <clears throat> Criminal, crime이죠. 이게 범죄를 저지른 사람이니까 criminal. 이해되셨죠? Prison이 뭡니까? 감옥이죠. 이게 당연히 prisoner이 뭐가 돼요? 감옥이 되는 겁니다. Jailbird죠. 근데 jail이라는 단어가 감옥이라고 그랬죠? 감옥을 맨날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을 의미해요. 새, 그러니까 새로, 새 비유를 한 겁니다. 새. 죄인을 새. 새는 뭐예요? 정처 없이 이리저리 왔다 막 떠돌아다니죠. jailbird를 우리는 또 죄수, 죄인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여기에서 우리는 felon이라는 어려운 단어와 old lag이라는 단어를 선생님이 완벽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Felon이라는 단어는 어원을 여러분들이 찾아봤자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이 단어는. 그래서 이 felon은 연상법으로 암기를 시켜드리겠습니다. Felon, felon, 막 누구누구를 패요. Felon, felon, 패류나, felon, 패류나. 막 부모를 때리는 사람, 나쁜 놈도 있죠. Felon, 패류나, felon, 패류나로 연상을 하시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단어의 기본 의미는 패류나는 뭐예요? 아주 중범죄인이라는 얘기죠. Felon, 패다, 막 부모를 패다, 패류나, felon, 부모를 패다, 패류나. 이해되셨죠? 이런 식으로 엉터리로 그냥 이 한 단어를 암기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표현은 뭐다? 중죄인 또는 흉악범이 되는 겁니다. 예문을 보시면은요. 그 흉악범을 뭐요? 격리시켜야 된다는 얘기예요. 사회에서 완전히 permanent라는 표현이 영원 아니죠. 영원히 격리를 시켜야 된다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죠. Old lag이라는 단어입니다. 어려운 단어죠. 근데 여러분들이 lag이라는 단어는 알고 계시죠? Lag, lag. 이 lag이라는 단어는 드래그라는 단어에서 나온 단어입니다. 근데 드래그라는 게 뭐예요? 마우스를 이렇게 질질 끄는 개념이죠. 질질 끄는 개념을 원어민들은 move slowly라고 하는 거예요. 천천히 움직이는 겁니다. 이게 천천히 움직인다는 얘기는 뭡니까? 이렇게 빠른 변화가 빠른 사회의 변화에 적응을 못하는 사회 부적응자라는 개념에서 나오는 표현이에요.
다시 한번요. Lag이 뭐다? 질질 끄는 개념이죠. Drag, 질질 끌다. lag의 어원사전을 보면 move slowly라고 나와 있어요. 천천히 움직여요. 그러니까 빠른 변화에 대응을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빠른 사회의 변화에 적응을 못하는 사회 부적응자를 old lag이라는 말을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회 부적응자들이 다 뭐예요? 전과자, 상습범이라는 이러한 개념에서 원어민들이 단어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표현을 외워두셔야 되죠. Time lag이 뭐요? 시차를 의미하는 말이고 jet lag이라는 게 뭡니까? 시차병입니다. 이때 jet라는 것은 비행기를 의미하는 말이에요. 비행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비행기를 타고 한국에서 미국으로, 미국에서 한국으로 이렇게 올 때 병에 걸리는 것을 우리가 jet lag, 시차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Time lag, jet lag. 이 두 단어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을 영어의 고수로 만들어주는 유죄 판결을 내리는 표현들이에요. 워낙 많이 나오죠, 여러분들. 워낙 많이 나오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convict, condemn부터 find a sentence of guilty까지 유죄 판결을 내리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의 특징을 한번 여러분들이 머릿속으로 강의를 듣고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입니다. Condemn이라는 단어. 이 단어는 너무나 쉬운 단어입니다. 이 damn이라는 단어는 바로 damn이에요, damn. God damn이라는 단어에서 나온 거예요. 이게 damn의 의미는 뭐냐면 저주를 내리소서, 비난을 하다 이런 얘기예요. God damn. 철수가 말이야. 나를 너무나 괴롭혀요. 그럼 여러분들 철수, God damn 그러죠? 신이요. 신이요. 철수에게 저주를 내리소서. 다시 말해서 신의 저주는 곧 바로 death, 죽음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욕이죠. 신이요. 철수 저 새끼 좀 죽여주세요. 이런 얘기예요. 직역을 한다면. 어쨌든 간에 damn의 의미는 뭐냐면 damn의 의미는 바로 비난하는 단어가 되는 겁니다. 그럼 판사가 법정에서 죄수를 비난한다라는 얘기는 뭐예요? 바로 유죄 판결을 내리다가 되겠죠. condemn의 1차적인 의미는 비난하다. 2차적인 의미는 뭐다? 유죄 판결을 내리는 것이고요. 세 번째 의미가 있어요. 종교문화에서 나온 단어입니다. 이게 신이 사탄에게 저주를 내린다는 얘기는 뭐예요? 아주 엄청나게 나쁜 운명을 지워주는 개념이 되겠죠. 이게 condemn의 첫 번째 의미는 비난하다. 두 번째 의미는 유죄 판결을 내리다. 세 번째는 뭐예요? 나쁜 운명을 지워주는 개념이 되는 겁니다. 예문을 보시면은요. 그는 사형 선고를 받았다는 얘기예요. 왜요? 살인을 저질렀기 때문에. 그래서 hang, hang이라는 표현이 뭐예요? 매달다라는 얘기죠. 죄수의 목을 매다는 게 뭐예요? 교수형을 처하게 하는 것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교수형을 당했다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pronounce guilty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 nounce라는 표현이 뭐예요? 말하다라는 얘기예요.
이게 판사가 pro는 앞으로 의미하는 말이죠. 판사가 재판에서 그 앞에다 말하는 개념이에요. 이게 발표하는 단어인데 판사의 발표는 뭐예요? 바로 판결을 내리다가 되는 겁니다. pronounce라는 표현이. 이게 guilty 의미는 아까 선생님이 설명을 했죠? guilty는 이 gaol이라는 단어에서 나왔다. 같은 지로 연상을 하거라. gaol 감옥, gaol 감옥, guilty 유죄의 이런 식으로 암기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pronounce guilty라는 표현은 바로 유죄 판결을 내리다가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예문을 보시면은요. 그는 살인죄로 유죄 판결을 받았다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죠. 세 번째입니다. Find a verdict of guilty입니다. 여러분들이 veri라는 단어는 truth를 의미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veritas 그러면 진리가 되는 것이고요. 서울대의 로고를 보면 veritas lux me 이런 표현이 있어요. lux는 빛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빛. lux라는 단어는 빛의 단위를 우리가 lux라는 말을 쓰는 것이죠. Veritas lux me 그러면 진리는 me는 나를 의미하는 말이에요. lux는 뭐야? 빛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진리는 나의 빛, 나의 빛이라는 표현이 서울대 로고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veritas가 뭐다? 진리를 의미하는 말이에요. 그럼 진실을 말하는 겁니다. 재판정에서 판사가. 그럼 뭐요? 판결, 판결이 되겠죠. 그래서 find a verdict of guilty 그러면 유죄 판결을 내리다가 되는 것입니다. 예문을 보시면은요. jury, 배심원은 유죄 판결을 내렸고 그리고 뭡니까? sentence of death죠. sentence는 문장이라고 그랬죠? 판사의 문장은 뭐다? 바로 선고를 의미한다라고 그랬습니다. 이게 사형을 선고를 내렸다가 되겠습니다. 네 번째 단어죠. Find a sentence of guilty가 되겠죠? sentence는 문장, 판사의 문장을 뭐라고 한다? 판결이죠. 그래서 guilty, 유죄 판결을 내리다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강의 좀 어떠셨나요? 좀 어려운 단어가 많이 나왔지만 그 단어가 탄생된 배경, 원어민의 암기법, 영어식 사고방식만 이해하시면 이런 어려운 단어들도 어려운 표현들도 다 쉽게 이해가 된다는 걸 느끼셨을 겁니다. 그래서 어휘학습의 이노베이션은 뭐다? 핵제머원 연상법입니다. 항상 다의어와 동의어를 함께 암기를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여러분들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완전 공짜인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지인 공유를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Not never, never이 아니라 never, 결코입니다. 결코 포기하지 마시고 자신감을 갖고 존버하셔서 반드시 성공하시기 바랍니다.